당연한 거. 쉬운 말로 얘기하면 올게 온 거죠. 그래서 당연한 문제와 당연한 해답. 당연한 문제라면 영적인 것이고 그 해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되심의 이 복음이지요. 이제 필연에 대해서 지난주에 얘기했는데 필연이 반드시 이제 있어야 하는 그것을 얘기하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을 얘기한 거고, 그래서 이 중요한 걸 얘기했습니다. 사단, 마귀, 귀신의 목표는 인간의 멸망이고 하나님의 목표는 사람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의 역사는 필연적으로 문제가 오고요. 하나님의 계획은요, 그 사이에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필연적 문제와 필연적 응답들을 얘기를 쭉 드렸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얘기해야 될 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면 하나님이 필요로 여기시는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성경에 보면요, 인간의 문제는요, 창세기 3장 1절 6절 이 부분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의 문제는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근데 그 근본 원인은 여기에 나옵니다. 하나님을 떠나부터부터 모든 게 출발되어지죠. 제가 이제 어릴 때 가정제품이나 이런 걸 많이 부셨습니다. 많이 만지다가 분해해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지금도 망가지는 제품들 있으면 한번 이렇게 분해해보거든요. 그래서 그거 피를 물려받은 친구가 저희 집에 있어요. 셋째가, 은택이가 지난번에 핸드폰에 분해하다가 배터리도 불내더라고요. 그래서 아내가 막 뭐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속으로 얘기했어. 나 닮았구나. <laughs> 칭찬이에요. 기분 나빠하지 말고. 그래서 보면서, 왜냐면 그거 궁금하잖아요. 이렇게 분해해보면 재밌거든요. 근데 대부분, 전자제품이나 기계제품들 특징이 뭐냐면 고장이 나면 이유가 있습니다. 고장 나는 이유가 뭐냐면 설계한 대로 해서 거기서 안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의자의 다리가 거의 보면 4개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의자의 다리가 하나 없으면 어떻게 돼요? 부러지거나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의자가 자기 구실을 못하죠. 이 얘기가 뭔 얘기냐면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함께 하게끔 창조됐어요. 그게 창조 원리잖아요. 근데 그게 깨어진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돼서 하나님 됐으면 다행인데 그게 안 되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니까 사단과 마귀의 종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현상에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라는 그 언약을 주셨어요. 그래서 창세기부터 어떻게 구약의 정통으로 흐르는 복음은요, 여자의 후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요, 역사를 보면요, 정말 우리나라보다 더합니다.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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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엄청나게 심하게 얘기하고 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 이유는 뭐냐? 이 여자의 후손이 오기 때문에. 창세기 6장 1절에 7절 보면 노아의 홍수 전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네피림이라고 얘기합니다. 정확하게 네피림이 어떤 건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동사의 역동사거든요. 동사 두 개가 붙어서 벌어진 일이라 해서 대부분 귀신 들리는 역사를 얘기합니다. 그게 온 세상을 챘을 때 하나님이 주셨던 응답이 창세기 6장 14절에 방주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20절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노예되어 버렸어요. 노예되어 있는 그 현장 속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에 희생제사, 피해 제사 드리러 가라 라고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필요지요. 또 이스라엘 민족이 다 뭐가 되어버렸습니까? 다 멸망해서 이제 포로로 끌려가고 망하게 됐어요. 그때 주셨던 약속이 이사야 6장 13절과 이사야 7장 14절에 대한 언약과 약속이에요. 다 포로되고 다 끌려 다 망하게 됐는데 거기서 유명한 얘기죠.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이 얘기했더니 그때 이사야가 합니다. 군대에서도 많이 얘기한 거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는 성경이 여기서 나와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너 말고 Remnant, 후대를 그루터기를 세울 것이다. 그리고 그 그루터기에게 임마누엘을 체험해서 보내라 라고 얘기하시죠. 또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완전히 이제 속국돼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5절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이라거든요. 거기가 가이사랴 빌립보 누구의 이름이냐면 가이사라, 카이사르를 얘기해요. 로마의 황제. 빌립보, 그 유대 지방의 분봉왕이에요. 그래서 로마 황제 이름과 분봉왕의 이름을 따서 세운 도시예요. 한마디로 아부의 극단적으로 세운 도시죠. 거기가 뭘 상징하냐면 어떻게 말하면 이스라엘이 속국된 것을 거의 상징하는 그런 도시예요. 거기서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할 때 여러 가지 대답을 하지만 그때 너희는 나를 누구냐 물어볼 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 라고 얘기를 하죠.
이 앞에 얘기하는 부분들이 지금도 똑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떠난 영적 문제와 이 귀신 들린 문제와 그 다음에 노예되어 있는 문제. 어떤 분이 얘기하죠. 아, 목사님 전 노예 아니고 자유민인데요? 노예되어 있잖아요. 왜 거짓말하세요? 경제의 노예잖아요. 정치의 노예잖아요. 사상의 노예잖아요. 그거 못 느끼십니까? 혹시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막 분노가 차오르신 분들 계시죠? 죄송한 얘기입니다. 정치에 잡혀있는 거예요. 사상에 잡혀 계신 거예요. 그거 보고요, 제대로 깨달으셔야 돼요. 왜 이렇게 있는 영적인 상태들을 봐야죠. 그리고 지금도 뭐하고 있습니까? 지금도 뭐가 되어 있어요? 현장에 오늘 얘기한 것지만 사람이 없어요. 복음 제대로 누리고 복음 전하는 사람이 없어서 다 죽어가고 있어요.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오늘도 얘기했죠. 예수님이 기도 중 뭐라고 얘기했어요? 주인께 부탁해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오해하고 있어요. 뭐라고 오해하냐면 세례 요한이나 예레미야나 엘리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로 그렇게 오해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도요, 똑같이 오해하고 있어요. 똑같이. 교회를 다니면 좋은 거죠. 나쁜 거 아니죠. 교회가 나쁜 거 안 가르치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면은요, 불교도 나쁜 거 안 가르칩니다. 불교는 더 좋은 거 가르치죠. 또 천주교 가면요, 더 좋은 거 가르치잖아요. 모든 거 누구라고 그래요? 내 탓이요. 얼마나 좋아요. 내 탓이요. 그러면서 나를 바꾸고 나를 착하게 살자 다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정통 무슬림들도 보면요, 그 극단적 이상을 말고 무슬림들도요, 우리 평화롭게 지냅시다, 화합시다 좋게 얘기해요. 저도 아는 무슬림도 있어요. 이태원에 가면은 그 사람도 있거든요. 이맘도 있고 만나 얘기해요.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요. 괜찮아요, 사람들. 막 이렇게 뿔나고 막 이러지 않아요. <laughs> 사람들 괜찮고 젠틀하고 괜찮아요. 도리어 더 막 우리보다 마음을 열고요, 얘기하고 얘기해요. 그런데 그거는요, 그냥 우리 생각이고요. 중요한 건 뭐냐? 달라지는 게 하나 있어요. 뭐가 다릅니까? 그 좋은 것들이 사람의 하나님 떠난 문제와 귀신들의 영적인 문제와하고 이 뒤로 오는 저주 재앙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노아의 방주, 그 다음에 희생제사, 그루터기, 렘넌트, 이 얘기는 뭐냐? 이 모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고 그림자고 이거 설명하기 위한 것들이에요. 여러분 누누이 계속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게 바로 뭐라고요? 하나님의 필요한 거예요. 필요해요. 그러면 중요한 게 이겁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여기시는 교회가 있어요. 하나님 필요하신 교회. 반대로 얘기하면요, 필요 없는 교회도 있어요. 필요 없는 교회. 무슨 얘기냐? 아니, 그럼 큰 교회, 대형 교회, 그게 그 기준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큰 교회, 작은 교회 기준으로 얘기하는데 그거는 사람 기준이고, 하나님을 볼 때는요, 세속적인 교회는요, 필요하지 않아요. 왜냐? 그거는 뭐 다른 종교들과 똑같잖아요. 뭔 다른 게 있습니까? 굳이 교회도 그거 해야 돼요? 또 기복, 복 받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저기가 더 잘하잖아요. 무속인들이 더 잘하지 않습니까? 또 물질주의, 또 비슷한 것, 성공주의 가는 것. 이거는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교회예요. 하나님 필요 여기지 않아요. 왜요? 세상과 똑같잖아요. 다른 게 뭐 있습니까? 다른 거 단 하나도 없잖아요. 세상에서 뭘 가르쳐요? 열심히 노력해서 뭐 해라고요? 성공해서 네가 성공하면 많은 사람들 돕고 이렇게 해라라고 세상에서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거랑 뭔 차이가 있어요? 똑같잖아요. 근데 왜 그걸 성경에서 얘기를 안 하냐? 그걸로는 사람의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왜 성경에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고 하나님의 필요와 필연, 그 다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이 얘기를 하느냐? 이유가 뭐냐? 이 문제가요, 사람의 노력으로 해결이 안 돼요. 해결할 수도 없고, 더 저기 보면요, 알 수도 없어요. 뭐가 문제인지. 뭐가 문제인지 알 수 없으니까 해답도 없는 거예요. 답도 없다고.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뭐냐? 어떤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시냐? 바로 창세기 37장 1절에 11절에 나와 있는 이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가 아니라 처음부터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그 축복을 얘기하고요. 출애굽기 3장 18절에 20절에 얘기하고 있는 피제사의 그 비밀을 가진 그 교회고요. 역대상 29장 10절에 12절 얘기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누리는 교회예요. 이 부분을요, 의외로 교인들과 성도들이요, 못 누리고 있어요. 의외로. 우리 김간재 학생, 오늘 잘 왔어요. 반가워요. 그래도 예배드리고 갈 줄 알았는데 끝까지 남아 계시니까 더 좋은데. 아니면 표정이 그런 거예요? 갈 타임을 놓쳤습니다, 목사님. <laughs> 그게 필연이다. <laughs> 네? 그게 필연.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있어요. 왜 이 얘기를 하냐? 이 역대상 29장 10절에 22절 뭘 얘기하냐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얘기해요. 모든 주권이 누구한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살고 죽고 병들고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반대로 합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졌다면 그러면 죄의 문제와 많은 것들도 그럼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까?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질문하는 분이 있다면요, 그런 질문을 칭찬하고 싶어요. 왜냐? 안 믿는 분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든지 말든지 나랑 상관없는 얘기거든요. 아예 불신자들은요, 상관없는 얘기예요. 그래요? 그래요? 뭐 넘어가요. 근데 거기에 질문을 했다는 거는 뭐가 있는 거냐면 거기에 뭔가가 관심이 있다는 거거든요. 질문 없는 거에 사람이, 아니, 관심이 없는 거에 질문을 하나요, 안 하나요? 안 해요. 관심 없어요. 제가요, 축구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축구에 상처가 있어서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핸드폰에서 계속 알림이 떠요. 그러니까 제 나이대 사람들이 축구를 많이 보나 봐요. 그래서 새벽에 알림이 와요. 어디 어디하고 경기에서 어떤 결과가 왔다. 그래서 그 알림 끄는 걸 찾아서 꺼버렸는데 왜 관심이 없어요? 왜 그거에 대해서 별로 안 봐요? 관심이 없거든요. 저는 축구에 대해서. 대신에 이제 지난번에 LG가 프로야구 우승했는데 그거는 이제 관심 있게 보거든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것을요, 믿는 사람은 소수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런데 이게 절대 주권 믿는 게 신앙 발판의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신 교회가 하나님 절대 주권을 믿는 교회고, 학개서 2장 1절에서 9절 보면 중요한 거 얘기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로 얘기하면 성령의 역사로 되어지는 것을 믿는 교회지요. 사도행전 2장 1절에 47절에 그 언약을 붙잡고 누리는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역사와 다섯 시간표와 다섯 나라와 다섯 문과 그 현장을 누리는 그 교회. 아, 목사님 무슨 암호문 쓰십니까? 그냥 그렇다고 아시고 그냥 나중에 읽어보세요. 이 교회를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1절. 이 교회가 어느 교회냐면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스데반 집사의 환란이 일어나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고 온 그 성도들이 예루살렘을 다 떠났어요. 다 떠나서 이제 흩어져서 사는데 흩어져 가는데 흩어져 가다가 유대인들만 복음을 전하다가 실수로 유대인들하고 복음 전했는데 이 이방인이 영접했어요. 헬라인이. 그래서 세워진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이 안디옥 교회에서 최초로 나중에 선교사까지 파송한 일들이 벌어지죠. 그리고 로마서 16장 1절에서 27절 얘기하고 있는 중요한 제자들이 세워지는 교회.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흐름이에요. 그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필요와 필연 속에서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그러면 이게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하나님 필요하지 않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였다면 세 번째로 오늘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하게 원하시는 교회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 특별하게 필요로 여기시는 교회. 대표적인 거 꼽으라면, 굳이 꼽으라면 로마서 16장 이 제자들이 있는 교회예요. 특별히 필요한 거예요. 뭐가 특별히 필요하냐? 거기에 보면요, 중요한 이면 계약들이 나옵니다. 동역자, 보호자, 식주인, 사랑받는 자, 많이 수고하는 자, 헌신한 자, 친척, 7가지 이 별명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언약으로 붙잡는, 나의 언약으로 붙잡는 중요한 축복을 누리시길 바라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로마서 16장 19절 20절이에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그러면서 얘기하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앞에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무릎 꿇게 하시리라. 즉 영적인 사단 마귀 귀신의 세력을 꺾을 수 있는 그 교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 얘기하는 거는 영세 전부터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고 영원까지 이르는 하나님의 그 시간표를 누리는 교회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누리셔야 될 부분들이 이 부분들을 아셔야 돼요. 당연한 문제, 당연한 해답, 거기에 당연한 영적 문제 올 거에 그 당연한 복음을 누리고 하나님의 중요한 필연적인 것, 사단은 반드시 멸망과 저주, 재앙을 갖다 주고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시는 거고, 이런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의 흐름 속에서 이런 복음의 응답들을 주셨고, 그래서 오해되고 속은 것이 이런 것들이 복음이라고 오해되어졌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이런 복음의 흐름을 누리는 교회고, 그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이 필요로 여기시는 교회가 이 축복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려야 될 그 필연적인 응답들은 이 축복의 응답들을 우리 성도님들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교회가 받을 축복과 응답들입니다. 이 응답을 날마다 누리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필연이고 계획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이곳까지 인도하시고 세우신 그 하나님의 역사와 응답을 날마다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